안녕하십니까. 2019년 3월 10날입니다. 3시 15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가장 빠르고 정확한 항공기상으로 보는 오늘의 날씨, 몸짱 PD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개항을 보시면은 전국 공항들입니다. 인천, 김포, 군산, 청주, 원주, 광주, 대구, 포항, 사천, 김해 다 비가 오고 있고요. 자동 관측을 하고 있는 무안, 여수, 울산, 양양은 당연히 비가 오고 있을 겁니다. 자동 관측을 하고 있어서 비가 오는지 뭐가 오는지는 지금 확인이 안 되고 있는데 일단 그렇게 되고요. 김포공항의 경우 보시면은 북동풍 1.5m로 불고 있고 가시거리가 8,000m, 기온이 5.4도, 구름 높이가 1,500피트에 걸려 있습니다. 제주공항 한번 볼까요? 제주공항 북동풍 4.1m 바람 불고 있고요. 가시거리는 시정 6,000m, 기온은 12.7도, 구름이 낮게 걸려있네요. 500피트에 걸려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전국적으로 일단 날씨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비가 오고 있는 지역들이 서울 등 중북지방으로 이렇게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저기압의 중심이 제주 부근에 있었는데 일단 비구름대는 저기압 중심에서 약간 북쪽으로 이번 구름 비구름대는 중심이 위치를 하고 있다. 더 짙은 구름들이 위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상 일기도가 지금 새벽 3시를 지나고 있어서 3시 기상 일기도는 지상 일기도는 아직 나오지 않았고 12시에 나온 자정에 나온 지상 일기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 3시간 지났기 때문에 저기압 중심이 거의 이 김해 정도를 지나고 있을 테고요. 여기 보시면은 저기압 중심이 거의 정확하게 제주 약간 북쪽으로 치우친 상태에서 지나가고 있죠. 이렇게 해서 밤 12시에 이렇게 됐기 때문에 지금은 저기압 중심의 후면에 일단 제주는 들어가 있고 김해 정도의 저기압 중심의 위치를 하고 있을 겁니다. 여기 기압 배치를 보면은 저기압 중심에서 약간 남쪽으로는 이렇게 기압의 구배가 이렇게 듬성듬성하게 돼 있고 북쪽으로는 기압의 구배가 조밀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밀한 지역이 바람이 더 세죠. 당연히 이렇게 되어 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번 경우에는 뒤쪽에도 조밀하고 앞쪽에도 조밀하고 이렇게 되는데, 통상은 보면은 앞쪽은 조밀하고 뒤쪽은 좀 덜 조밀하면서 덤성하게 생기는 게 보통인데, 여기 시베리아, 몽골리아의 고기압이 세력이 거의 동남아 전체까지, 동북아 전체에 확장을 하고 있으면서 이 저기압을 미는 상태라서 뒤쪽에도 바람은 남아있다. 그래서 비가 그치고도 바람은 남아있는 날씨가 되겠습니다. 비가 그치면은 바람이 좀 살살해지겠죠. 북쪽 시베리아나 몽골리아의 바람이 들어오기 때문에 조금 살살한 날씨 되겠습니다. 대신에 공기가 지구 최고의 청정지역에서 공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미세먼지가 오히려 없는 더 맑은 날씨가 된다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일본 쪽에 위치하고 있는 이 고기압이 강하지 않고 약하면서 이제 이렇게 저기압을 서서히 같이 밀려서 동쪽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더 조밀한 기압 배치는 나타나지 않고 어제 부는 바람 정도의 바람, 그 정도에서 육지 지역은 물론 제주보다는 약하고 제주는 해상에 위치하기 때문에 장애물이 없어서 더 강하게 어제 바람이 불어왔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압 배치를 보면은 지금 이제 요게 오늘 12시, 새벽 3시, 지금 현재죠. 현재 아까 제주 쪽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죠. 현재 김해 쪽에 위치를 하고 있죠. 김해 쪽에 중심에 위치하고 있고, 저기압 중심을 해서 뒤쪽은 빨리 이렇게 날씨가 회복이 되고 앞쪽은 여전히 구름대가 결집이 되는 그런 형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주 부근에서부터는 남쪽은 쿠로시오 난류가 올라오고 서해상에는 황해 난류가 있고 스시마 쪽으로는 스시마 난류, 우리 동해에서는 동한 해류가 흐르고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단 해상을 통과하기 때문에 이 저기압 중심으로는 충분한 습기가 계속 유입이 된다. 그래서 중국 내륙에서 이 상하이 부근까지 올 때까지보다는 저기압이 이 해상을 통과하면서 항상, 항상 더 발달을 합니다. 항상 더 발달을 한다. 특히 이제 봄, 가을의 저기압들은 조금 더 발달을 하고, 한여름이면은 이제 해수면의 기온과 공기의 기온이, 해수면의 온도와 공기의 기온이 거의 비슷해지기 때문에, 안 그러면은 공기 기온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유입량은 조금 적어진다. 수분의 유입량은 적어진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공기가 수분을 함유할 수 있는 양이 기온이 낮으면은 당연히 적죠. 기온이 높으면은 당연히 많아집니다. 어느 정도냐? 기상학자들이 연구한 그 내용으로 물리학적으로는 기온이 30도이면은 1세제곱미터당 수분을 32g을 함유를 해야지 공기가 포화가 됩니다. 근데 15도이면은, 공기가 15도일 때는 13g이 되겠고요. 공기가 0도이면은 5g 미만이다. 5g 정도다. 5g 정도. 0도면은 5g 정도가 된다. 결국은 겨울에 기온이 0도 정도에서 눈이 오든지 비가 오든지 하면 적설량은 좀 많을지 몰라도 강수량은 엄청 적죠. 눈 같은 경우는 그렇게 되고, 한 15도 정도 되면은 이제 13g이 되니까 거의 2.6배 정도로 그 단위 부피당 수분을 함유할 수 있는 양이 2.6배로 0도 때보다 2.6배로 증가를 하죠. 그리고 30도가 되면은 6배로 증가를 한다. 6배. 30도가 되면 6.4배 정도로 증가를 한다. 단위 체적당 수분의 양이 그렇게 증가를 하기 때문에 당연히 여름에는 소나기가 온다. 엄청난 홍수를 동반하죠. 겨울에 아무리 비가 많이 와도 홍수를 동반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일단 강수량이 조금 많아진다. 지금 이제 봄에서 여름으로, 겨울에서 봄을 거쳐서 여름으로 가고 있는 계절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예보를 기상청에서 낼 때는 항상 예보보다 강수량은 많아진다. 그렇겠죠? 기온의 오차가 또 발생을 한다. 기온의 오차. 우리가 예보를 낼 때는 과거의 통계를 가지고도 내지만은 최근의 통계를 가지고 이제 그 강수량이나 기온이나 이런 것들을 다 예보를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기온의 편차가 예보보다 기온이 높아갈 날이 더 많다. 강수량 더 많아질 날이 더 많다. 겨울에서 여름으로 갈 때는 그렇다. 이제 여름에서 겨울로 갈 때는 그 반대 현상이 나타나겠죠. 이렇게 보면서 우리가 예보를 기상청에서 예보 발표할 때 더 많을 수도 있다. 이런 개념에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보면 9시, 아침 9시, 12시 되면은 거의 이 저기압 중심이 일본의 간사이 쪽으로 지금 빠져나오고 있으니까 우리나라 쪽은 거의 이제 12시 정도부터면은 구름대가 뭐 한두 개 남아있지만 이거는 거의 구름이 이제 비가 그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바람만 이제 이 북서쪽의 바람이 유입이 되는 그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직접 이렇게 기상청의 날씨를 뭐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데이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밤 사이에도 김포 지역은 계속 비가 왔네요. 약하지만 계속 왔습니다. 어제 좀 제법 뭐 많이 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 정도는 항공기상에서는 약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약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김포공항은 어제 17시경부터 비가 와서 새벽 3시 현재까지도 비가 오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예보를 하고 있고, 비가 오는 날씨다 보니까 기온은 어제 저녁에 비가 오기 시작할 때 10도에서 현재 영상 5도로 그렇게 많이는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되어 있고, 바람이 이제 이 동풍계열의 바람이죠. 구름 자체가 워낙 비구름대가 강한 구름대인데 동풍을 받다가 보니까 결국은 기온이 크게 많이 내려가지는 않은 상태다. 그래서 오늘 예보는 김포공항은 비 오다가 아침 9시경이면은 이제 그치기 시작하죠. 이제 이렇게 해서 일중에 그치는 날씨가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인천도 마찬가지고, 무안은 자동 관측을 하고 있는데 거기도 비는 계속 오고 있고요. 무안 같은 경우는 저녁에 17시경에는 소나기 비가 지나갔고, 그 이후에 지금까지도 지금 서울보다 강도가 강한 비인지 아닌지는 지금 자동 관측이라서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돼 있고, 바람은 오늘 낮에도 바람이 남아있는 걸로 되어 있죠. 15노트에서 25노트 정도의 340도인 북서풍이 이제 분다. 어제는 저기압이 접근을 하는 상태에서는 계속 동풍이 바람이 불었죠. 제주 같은 경우에는 활주로 방향이 70도 방향인데 90도, 100도 방향에서 항상 바람이 불었다. 이렇게 보시면 제주가 지금 보면 아직까지도 현재 비는 오고 있고, 어제 제주 비는 16시경부터 시작을 해서 16시 지나면서 비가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거의 비가 계속 오고 있고, 바람은 15에서 25노가 남아있는 것으로 예보를 했는데 이 바람은 크게 변화가 없이 유지가 되는 것으로 일단 예보가 되어 있고요. 낮에 아침 6시 정도면은 비가 그쳐가는 시간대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겠고, 김해공항은 이제 비가 계속 오고, 여기도 10시, 11시가 되면서 시정이 8,000 정도 되면은 비가 거의 그치는 상태가 되죠. 그렇게 날씨가 변화가 되는 것으로 예보를 하고 있고, 대구도 비는 현재 오고 있는 상태고, 낮에는 비가 거쳐갈 걸로 일단 예보를 보고 있습니다. 이제 9,000 이상 이렇게 가시거리가 나올 정도면은 비 양이 적든지 거쳐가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 이제 김포공항의 경우는 아침에 기온이 5도까지 내려갔다가 낮에는 9도에 올라오는 걸로 머무릅니다. 보통 비가 통과를 하고 나면은 북서쪽에 찬바람이 불어오는 게 우리나라 날씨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가을비 한 번에 내복 한 벌 이런 얘기가 있듯이 항상 비가 통과를 하면은 약간 쌀쌀한 기운의 공기들이 들어옵니다. 지금은 이제 겨울에서 여름으로 가고 있는, 봄으로 거쳐서 여름으로 가는 날씨라서 그래도 비가 통과를 하고 나면은 그 뒤쪽에는 북서쪽의 바람이, 그러니까 청정 공기이면서 조금 쌀쌀한 공기들이 보통 불어옵니다. 그래서 봄에는 벚꽃이 피는 지금의 계절까지도 꽃샘 바람, 꽃샘 추위가 남아있는 그러한 날씨 특성을 보이는 게 우리나라의 날씨의 특성이죠. 이렇게 돼 있고, 특히 이제 제주를 보면은 어제는 우리가 관점 사항이 여객기 안전운항의 시장에 있는 바람이 19시까지는 37노트에 가스트 49노트가 불었습니다. 17시, 19시 직전에 17시 이대는 77시, 18시경에는 100도 방향에 36노트에서 가스트 50노트가 불었습니다. 이제 보통 태풍 하면은 뭐 60노트 이상 이런 그 정도를 태풍이라고 보는데, 태풍 바람은 소용돌이가 좀 어느 정도 일정하면서 태풍 바람, 물론 가스트도 이제 지금처럼 있지만은 그렇게 되는데, 이 저기압 바람은 범위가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광범위하면서 바람이 이제 거의 태풍 수준에 가깝죠. 거의 50노트, 49노트까지 바람이 불었기 때문에, 이래서 굉장히 그렇대요. 근데 저기압 중심이 제주에 거의 부근에 붙어서 올라와서 바람 방향이 이렇게 됐는데, 저기압 중심이 제주 북쪽으로 약간 치우쳐서 올라오면은 바람 방향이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이 돌아갑니다. 거의 이제 완전히 돌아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계속 동풍만 불다가 지금 여전히 동풍으로 약해지고 있는데, 일단 바람은 보시면은 낮 11시, 12시면은 350도에 10노트로 돌아가죠. 이렇게 돌아가는데 그 중간에 바람 예보를 지금 안 냈는데 계속 동풍만 불다가 이제 이렇게 이런 경우는 거의 제주에 붙어서 저기압 중심이 올라올 때 이렇게 현상이 발생한다. 저기압 중심이 제주에서 약간 북쪽으로 올라가 있는 상태이면은 이 바람이 동풍, 동남풍으로 확 바뀌어서 올라온다. 거의 한 150도, 180도까지도 돌아서 그 다음에 이제 200도, 250도 방향으로 바람이 돌아간다. 이렇게 보면 되기 때문에 북쪽, 중심이 북쪽으로 해서 올라올 때는 어제보다 날씨가 더 나쁘다. 어제는 그래도 저녁 한 7시 정도까지는 운항을 했더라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오전 계속 정상 운항 이렇게 했죠. 제주 정상 운항을 했고, 지금 이제 오후 3시, 4시부터 이제 지항 회항이 발생을 하기 시작했고, 5시까지는 이제 뭐 고라운드도 생기고 해서 지연이 많이 발생을 했고, 17시 30분이 넘어가면서 취소가 발생하기 시작했죠. 취소가 발생하기 시작했고, 이제 반반이 취소되고 반은 내리고 반은 돌아가고 반은 내리고 반은 돌아가고 하는 현상들이 발생을 했고, 그다음에 18시가 넘어가면서 그 빈도가 늘어나고, 그 다음에 19시가 넘어가면서는 결항이 이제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8시 전후에서는 내린편이 드물게 한두 편씩 있다. 그리고 20시가 넘어가면서는 대부분 항공사가 다 결항을 했다. 근데 이제 한국의 실정을 잘 모르는 중국의 길상항공 같은 경우는 밤 9시에도 비행기가 도착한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는 바람도 밤에는 보통 잡니다. 또 이제 바람이 계속 부는 날은 기압 배치가 이제 계속 접근을 하고 있을 때 그렇고, 일단 중심이 통과하는 시점 정도에는 바람이 일단 잠을 잡니다. 잠을 자기 때문에 지금 실제 결항이 발생한 이 시간대에는 낮에보다 바람이 셀 때보다는 바람이 약해졌을 거다. 그리고 이제 9시 대에 중국의 길상항공이 한국의 사정을 잘 모르니까 일단은 비행기가 도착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이제 여객기들이 운항하는 고도를 날씨 보면은, 상층의 저고도는 지금 좀 복잡하죠. 뭐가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복잡하게 되어 있고, 지금 상층의 빨간 이 점선은 그 빙점의 고도입니다. 빙점. 0도가 나타나는 고도가 되는데 5000피트, 하나에서는 5000피트고 하나에서는 10,000피트입니다. 10,000피트 선과 5000피트 선이 그냥 거의 붙어 있습니다. 결국은 이 고도에서 아이싱이 형성이 되는 고도가 되겠고요. 아이싱, 그리고 이제 강수 현상이 좀 강하게 보이는 지역은 지금 요거는 아침 9시의 예보입니다. 오늘의 아침 9시의 예보이기 때문에 강수 현상을 보이는 지역은 영남, 강원, 동해안 이렇게만 지금 돼 있죠. 그리고 부산 정도까지 돼 있고 호남, 충청의 서쪽, 그리고 서울의 저쪽 부분은 요 강수 현상이 약하게 남아있는 상태죠. 서울 쪽에만. 그리고 나머지 지역은 거의 거쳐가는, 제주 쪽도 지형적인 영향으로 강수가 지금 제주 동쪽으로 해서 지금 남아있는 상태가 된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점선의 까만색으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거는 지금 icing area입니다. Icing area. 그러니까 지금 영도선이 나타나는 5000피트와 10,000피트의 바로 북쪽으로 아이싱 레벨들이 형성이 돼요. 여기에 있는 구름들은 항공기 날개나 엔진의 아이싱 현상을 초래하는, 그래서 항공기들은 항상 anti-icing이라고 해서 재방빙할 수 있는 장치를 가동을 방빙할 수 있는 장치를 가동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죠. Anti-icing을 하고 운영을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산간 지역은 눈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이런 정도로 상층 기상을 읽으면 되겠고요. 그 위에 있는 10,000피트 이상 고도를 보면은 뭐 특별한 상황은 없습니다. 구름들이 지금 가을 구름들라서 크게 높지는 않고 15,000피트까지만 아이싱 현상이 있다. 그렇게 돼 있고, 24,000의 상층의 제트 기류가 통과를 하고 있다. 우리나라 서울 쪽으로 해서 이렇게 통과를 하고 있다. 100나트 정도까지의 바람이 발생을 하고 있는 24,000피트면 우리 국내선 여객기들이 운항하는 고도인데, 이제 그 남쪽 중축이 이제 서울 상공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우리가 뭐 제주나 국내 운항하는 항공기들은 이 중심축은 일단 벗어나서 보통 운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크게 영향이 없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더 높은 고도를 한번 볼까요? 더 높은 고도에 우리 보시면은 제트 기류가 요즘 뭐 좀 봄 날씨에 봄 바람 좀 변덕스럽지 않습니까? 봄 바람은 좀 변덕스러운데 상층의 바람도 상당히 지금 보통 제트의 기류의 축들이 이렇게 복잡하게 많이 나타나지 않는데 이게 봄바람이다 보니까 좀 이렇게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압록강 쪽에 있는 이 제트 기류는 중심축이 33,000에 위치를 하고 있고, 우리나라 이 남부 지역에 걸쳐 있는 이 제트 기류의 중심축은 4만 피트에 걸치고 있습니다. 뭐 4만 피트면은 우리 여객기들이 많이 올라갈 때 높이 운항할 때에 41,000, 41,000 정도까지 이렇게 운항하는데 사실상 손님을 만석으로 태우고는 이만큼 올라가지 않습니다. 보통 한 33,000, 35,000 전후를 운항하고 좀 가벼울 때 39,000 뭐 이렇게도 올라갑니다만은 거의 4만까지는 거의 올라가지 않습니다. 아무튼 제트 기류의 중심축에 4만 피트에서 130노트의 바람이 우리나라에서 불고 있다. 삼각형으로 두 개 표시된 하나는 50노트고 줄이 그어져 있는 이거는 하나가 10노트입니다. 그래서 130노트의 바람이 불고 있다. 그리고 타이완하고 제주 사이에 있는 요거는 고도가 42,000이죠. 42,000에 위치를 하고 있고 100노트 정도의 바람이 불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동남아를 운항하는 항공기들은 이 100노트의 바람을 받으면서 하고, 이제 우리가 한국에서 일본을 간다든지 중국을 동서로 이동하는 비행기들은 이 제트 기류를 고스란히 그대로 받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네모 속에 표시된 요거는 권계면 고도를 얘기합니다. 대류 현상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그러니까 기상 현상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권계면 고도인데, 요 북쪽은 3만 피트 돼 있죠. 여기 적도 쪽으로 가면 홍콩, 타이완 쪽에 가면은 5만 3천으로 돼 있죠. 그러니까 하늘의 높이, 구름의 높이, 그 대류 현상 때문에 구름이 발생을 하는데, 구름의 높이가 이 열대 쪽으로 가면은 고도가 높아지고, 이쪽 북쪽으로 가면은 고도 한 3만 피트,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남쪽으로 가면은 15km, 17km 정도까지도 구름이 발달을 하고, 북쪽으로 가면은 고작 구름의 높이는 한 10km 미만에서만 구름이 발생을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는 뭐 특별한 사항이 없죠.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제 여기 적도 쪽에 보시면은 구름들이 이제 이 적도 쪽 구름이 이제 남북, 적도 남쪽하고 북쪽하고 거의 구름이 이제 조금 거의 비슷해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제 여전히 호주 쪽에 어떤 열대성 저기압들이 발달을 하고 있고, 적도 북쪽으로는 아직까지는 열대성 저기압이 지금 나타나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춘분에 태양이 이제 적도 상공을 남해기선을 거쳐서 동지 때 남해기선을 거쳐서 춘분 때에 이 적도 상공을 지나서 이제 오게 되는데, 이제 북상하게 되는데, 하지에 이제 북위 23.5도까지 올라오죠. 그러는데 이 적도 상공을 통과한 춘분이 지금 3월 3월 말에 지났죠. 3월 하순에 지났는데, 아직까지도 해수면은 아시다시피 비열이 높아서 좀 늦게 뒤따라 남쪽과 북쪽이 이제 수온이 같아지고, 나중에 이제 태양이 북쪽으로 올라온 뒤에 하지를 전후해서부터 이제 북쪽에 해수면 온도가 높아집니다. 해수면 온도가 높아지면은 열대의 저기압, 열대성 저기압이 발달하기가 쉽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때부터 우리나라에 영향이 오는 태풍이 발생하기 시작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여름에 태풍은 보통 한 15개에서 25개 정도까지 발생을 하고, 우리나라를 통과하는 것은 뭐 한 달에 한두 개, 두세 개까지 발생을 한다고 이렇게 하고 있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2019년 4월 10일 가장 빠르고 정확한 항공기상으로 보는 오늘의 날씨 몸짱 PD가 전해드렸습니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많이 클릭해 주시면은 자주 방송하고, 날씨 나쁜 날은 꼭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고, 뭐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좋아요 한번 클릭, 그리고 또 구독 수가 거의 지금 제로 상태죠. 제로 상태인데 시작이니까 좀 더 세련된 모습으로 찾아뵙게 될 것입니다. 오늘 또 안전운항 하시고요. 좋은, 아직 여전히 비바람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만은 안전운항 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비행 되시고 즐거운 날 되시고, 또 이루고자 하는 일들 다 형통하게 만사 형통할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